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주론 무신일주에 대해서 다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무신은 식신을 깔고 있죠. 식신. 근데 이 무토가 양간이고 신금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양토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무신을 한번 한글로 적어볼게요. 자, 어떤 느낌이 듭니까? 우리 고려시대 보면 그 무신의 난이라는 게 있었죠. 이 무신은 말 그대로 무신 같은 그런 기질입니다. 마치 절벽 위나 황해를 막 달리는 칼을 휘두르는 그런 전사나 장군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이 식신이란 자체가 활동성이잖아. 그리고 지장간을 보면 경금을 깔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천간에 경금을 올리면 경금의 뿌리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경신은 걸록인데 이 경금이라는 것은 의리잖아요. 그리고 명예고, 의로운 일에는 발벗고 뛰어나가겠다는 거거든요. 이 식신 자체는 뭐냐면 헌신 봉사입니다. 내 마음에 명분이 선다면 아낌없이 내가 행동으로 취해가지고 결과를 만들어 본다는 거죠. 이 임수라는 것은 편재거든요. 결과체예요. 그래서 뭔가 이런 의리와 명예 앞에 무신 같은 그런 행동으로 날렵하게 칼을 하나 차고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 라고 그렇게 느껴졌고, 또 하나는 우리가 예전에 왜 보부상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보부상. 이게 등에 짐짝을 들고 사방팔방 팔도로 돌아다니면서 필요한 물건을 판매하는 그런 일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 보부상들이 모여가지고 결집해서 하나의 단체를 만들고, 이것이 결국은 뭐냐면 상업, 상업을 일으키는데 큰 역할을 했거든요. 지금 얘기하면 큰 건물의 상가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일으키는데 단연코 큰 일을 한 게 이게 보부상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무신을 보면 이런 움직이는 행동 능력이라든가 그런 민첩함이 이런 재성의 결과를 추구하기 때문에 마치 장사에 있어서 대부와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다 그 말이죠. 우리가 수기운이라는 것은 뭐냐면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마음자리예요. 그래서 이 수기운, 우리가 인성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인성이 너무 과다해버리면 생각이 너무 많아. 그죠? 그것을 뿜어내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이 기운이 약해진다 그 말이죠. 그래서 수기운은 생각이고 아이디어고 이런 마음자리라고 본다면 화의 기운은 뭐예요? 화의 기운? 이거는 식상의 기운이거든요. 식상이란 것은 내뿜는 기운을 뜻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그런 아이디어를 행동이라든가 말로서 표현하고 민첩하게 그것을 드러낼 수 있는 표현하는 능력이죠. 그죠? 근데 지금 이게 식신을 가지고 있고 식신이 굉장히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잖아. 이렇게 되면 무신일주는 어때요? 행동으로 일단 먼저 보이겠다는 거야. 식신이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나의 재능이고 기술이고 능력이죠. 능력. 나의 실력이란 말이에요. 실력. 이런 것들이 무신일주는 굉장히 강합니다. 가만히 있지 않아요. 뭐라도 해서 움직여가지고 이 재성을 추구하는 그런 일주다라는 거죠. 여기 지장간에 보면 무토는 비견이고 임수는 편재, 그리고 경금은 식신이죠. 자, 식신이 재성을 생해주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 비견이 편재를 토극수하고 있다 그 말이죠. 이 토극수한다는 건 뭐냐면 무토가 자신감, 자존감이잖아. 어떤 일에 있어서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과감하게 도전하고 일을 진행하고 뭐라도 한번 일종의 모험이라고 볼 수 있죠. 기회가 된다면 뭐라도 하나 새로운 일에 만들어 보는 거. 그래서 토극수 토극수 그런 자신감으로 도전하는 그런 모습을 뜻하는 거예요. 대신 이제 토극수 하다 보니까 이게 편재잖아. 편재는 큰 돈이거든. 큰 물질이잖아요. 그죠? 크게 한 방 나갈 일이 생길 수는 있다. 그죠? 이제 그 자리가 이 식신의 자리죠. 그래서 먼저 이 경금, 이 식신이란 것은 아까 재능이라고 그랬잖아요. 실력이고, 내 실력을 하나 겸비해 놓으면 이게 전문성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도 아주 월등해요. 뛰어나다 그 말이요. 그리고 남들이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재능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 식신이라는 것은 봉사거든요. 내가 줄 때는, 명분이 있어 줄 때는 아낌없이 그냥 퍼준다는 얘기예요. 계산을 때리지 않고 그냥 내가 하겠다 이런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식신이다.
편재는 지금 장생이죠. 생을 받고 있네요. 이것은 편재입니다. 편재라는 것은 뭐냐면 지역을 크게 쓰는 거예요. 지역성이 어때? 넓다는 거죠. 그죠? 이 자체가 역마의 기운을 가지고 있거든. 이 역마성을 가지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이 무신일주 자체가 십이운성에서는 뭐냐면 십이운성에선 병지거든요. 병지. 병지라는 것은 뭐냐면 바로 역마예요. 역마. 역마성을 가지고 있다. 사람이 집에만 가만히 앉아있으면 어떻게 허전하고 외롭잖아. 이 신금 자체가 현침을 가지고 있고 바위가 우뚝 그냥 하나 서 있으면 멋스러워 보이지만 외로워 보이잖아요. 그죠? 이게 고독하기 십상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가만히만 있으면 도리어 이런 병지, 몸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일지자리에 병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일주들은 움직이셔야 돼요. 움직임에 있어서 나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일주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자체도 지금 역마인데 이 편재도 역마잖아. 그러면 이게 식신생재하는 거죠. 돈도 어떤 돈이에요? 큰 돈이에요. 어떻게 해요? 이 지역을 넓게 서면서 전국 팔도로 돌아다니면서 뭔가 재물을 만들어내고 결과를 쟁취해내는 그런 능력자다 그 말이죠. 이 무신일주가. 그러면 남명에 있어서 어때요? 무신일주의 남명에 있어서 어, 나의 아내 자리나 배우자 자리가 편재의 기운을 가지고 있죠. 우리 장생이란 말이에요. 능력이 있는 능력자를 만날 수 있다 그 말이죠. 아주 사회생활 굉장히 잘합니다. 돈도 잘 벌어오고요. 그죠? 어디 가도 인기가 있잖아. 귀여운 짓을 하는 그런 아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남명 입장에서는 아내 복이 있는 거죠. 그죠? 음. 잘하면 나에게 물질적으로 뭔가 이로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아내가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명의 입장에서는 이 신금이 자식이잖아. 근데 자식의 기운이 지금 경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강한 자식, 카리스마가 있는 그런 자식이죠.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자기 인생을 갈 수 있는 그런 자식이에요. 하물며 그런데도 토생금이란 말이에요. 여명 입장에서는 이 배우자 자리에 뭐가 있어요? 자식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 마음이 자식한테 가게 돼 있죠. 어지간하면 자식한테 헌신하고 봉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강하다. 나중에 너무 이쪽에 치우치다 보면 결국은 이게 병지자리이기 때문에 내 마음의 외로움으로 도리어 채워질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리고 일단 병지라는 건 뭐예요? 부모 자리를 떠난다는 거잖아. 내 옆에 있어가지고 자식과 함께 할 수 있는 인연은 아니다는 거죠. 어디라도 서로 떨어져 있어서 지켜보는 그런 자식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무신일주에 있어서는 크게 그렇게 자식을 걱정하고 신경 쓰지 않아도 스스로 잘 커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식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맹목적인 이런 헌신, 이런 것들은 사실은 도리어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그 말이죠. 대신 이 식신이라는 것은 나에게 있어서는 식복이잖아. 그리고 수명이죠. 그러면 무신일주 자체는 어때요? 오래 살겠죠. 그리고 먹는 거 잘 먹고 건강해요. 웬만하면 어디 아프지 않습니다. 무신일주는. 그리고 일단은 활동 능력이 너무 좋잖아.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가만히 앉아서 공부하고 책상에서 생각하고 그런 차원이 아니잖아. 일단 몸으로 먼저 움직이는 기운이기 때문에 건강합니다. 인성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인성이 어디에 있냐면 어, 이게 십이운성으로는 병지에 있어요. 그죠? 병지에 병지에 있네. 그죠? 그러면 학업은 어떻겠습니까? 공부는. 공부하고 인연이 좀 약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멀리 내가 유학을 간다든가 타지에서 무슨 공부를 한다든가 그럴 수 있는 소지가 있고, 공부를 하다가 중도에 포기한다든가 그런 학업운이 좀 짧을 수는 있겠다. 왜냐하면 식상의 기운이 강하잖아. 식상의 기운이 강하면 어떻게 돼요? 식상의 기운이 강해버리면 반대로 인성의 기운은 약해지겠죠. 그죠? 그러니 어 이게 이제 사주 전반적으로 봐야 되겠지만 일주로 볼 때는 공부하고 인연은 좀 약해 보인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엄마와의 인연이잖아요. 그죠? 아까 아버지와의 인연은 어땠어요? 장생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에게 크게 도움을 준다든가, 그죠? 나에게 뭔가 내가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존재라면 엄마는 어때요? 신경을 써준다고 하지만 왠지 늘 바쁘시고 내 옆에 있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런 기운이죠. 그죠? 무신일주 자체는 어머니보다는 아버지하고 인연이 더 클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일단 여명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식상이잖아. 식상관이 강해지면 어떻게 돼요? 관성을 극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여명 입장에서는 자식 놓고 부부 사이가 어떻게 돼요? 무정해질 수가 있다. 정이 그만큼 약해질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일지자리에 식신이나 상관을 깔게 되면 자식 낳고 난 뒤에 부부애가 좀 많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또 어떤 문제도 생길 수가 있고, 그죠? 물론 이제 다른 자리와 합의된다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혼자 동떨어져 있을 때는 기운 자체 식상관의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관성을 이제 극하게 된다는 그런 얘기죠. 자, 이게 관성을 한번 보면 갑목이 어떤가요? 갑목이 금금목, 절지에 앉아있죠. 절지에. 그죠? 이 갑목이 지금 이 지지에 있으면 인목이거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인신상충이 되잖아. 그러면 무신일주 자체는 어떨까요? 직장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래도 직장복이 좀 약하겠죠. 특히나 이 경금의 식신의 기운이 천간에 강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이 식상관의 기운은 뭐냐면 약간 들이대는 기운이잖아. 좀 반항하는 그런 기운이고 좀 내 잘난 그런 맛이 있거든. 이 식신이란 것은 자존감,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단 말이에요. 이 자존심에 상처나는 걸 용납하지 못해. 그래서 행여 직장생활에 나한테 뭔가 이런 피해가 오면 가만히 있질 않는다 그 말이죠. 그래서 그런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직장에 오래 있지 못할 수도 있다. 또 하나는 이 신금이 어떻게 돼요? 천간에 이 무토가 을목이나 병화하고 무슨 운동을 하느냐 하면 인오술 운동을 하죠. 자, 인오술 운동을 합니다. 그럼 이 신금이라는 것은 반대잖아. 그죠? 그래서 이 신금은 뭐냐면 역마살의 기운이거든요. 역마. 역마살은 돌아다니는 기운이잖아. 그러면 무신일주 입장에서는 어쨌든 밖으로 좀 돌아다니는 직업을 내가 갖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생활이 자꾸 빈번하게 변할 수가 있는 그런 점이 있다. 그래서 무신일주 자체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내 개인 사업이나 프리랜서라든가 그런 일을 하면 마음 편히 물질적으로 크게 안정을 좀 찾을 수가 있, 있겠다. 사업 같은 것도 굉장히 좋겠죠. 재물의 기운이 굉장히 강성하기 때문에. 그죠?
일단은 식신이라는 것은 나의 실력이에요. 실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입니다. 입지가 두터워질 수 있다고 말이에요. 남들이 나를 인정해줘. 그리고 아까도 양꾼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이거는 자신감이거든. 어딜 나가도 자신있게 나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당하고 뭔가 뜨뜻한 그런 기운이잖아요. 그런 기운에서 나의 재능을 충분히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뭐라도 잘 할 수 있고 내 혼자 내 사업을 하더라도 결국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일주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일단 여명의 입장에서 남편이 지금 절지에 있잖아. 특히나 이 자리에 자식이 들어앉아 있으면 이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식신의 기운이 결국은 관성을 치게 되겠죠. 근근목하게 되잖아. 그러면 어, 남편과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신금이 식신이 어떻게 해요? 이 편관이죠. 만약에 이게 갑인이 있어요. 이 식신이 편관을 어떻게 해요? 제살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내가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 사회적으로 이것저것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해결사 역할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제가 지금 잘 아시는 분이 무신일주인데 갑인월에 났어요. 갑인월에. 근데 집안의 대소사, 그 다음 그 마을의 모든 이장일을 여자분이신데 이분이 다 해요. 마치 대모 소리를 들어가면서 모든 것을 관장하고 다 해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특히나 이게 임수라는 것이 뭐냐면 수라는 것은 지혜를 뜻하는 거거든. 이게 금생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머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암기 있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한단 말이에요. 이런 쪽에 실력이 굉장히 우수하고 계산도 굉장히 빠릅니다. 돈계산도. 그래서 이런 어려움이라든가 큰 일들을 당당하게 맞대면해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무신일주가 국가 자리라든가 이 사회 자리에 어려운 것을 해결할 수 있는 큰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대신 바쁘게 살아야 돼요. 그만큼 할 일이 많잖아. 이 어려운 건데, 그죠? 늘 바쁘게 살아요. 내 몸이 많이 고달파질 수가 있겠다. 그래서 중년 노년에는 내 몸이 좀 아플 수가 있다 그 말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무신일주에 있어서 공망이 뭐예요? 인신충 반대되는 인묘가 공망이죠. 인묘가 공망이다.
그러니 이렇게 되니까 관성에 공망 맞은 거잖아. 그죠? 그래서 더더군다나 직장에서 보면 직장과 인연이 좀 약해질 수는 있다. 근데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일 인 기업 시대죠. 내가 내 기업 사업자 등록해가지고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특히 식신의 칼을 갈게 된다면, 식신의 나를 아주 돈독하게 한다면 이 실력으로, 이 재능으로, 이 전문성으로 어, 크게 나를 빛나게 할 수 있고 사회적으로도 우위의 위치에 오를 수 있겠더라. 그래서 무신일주 자체는 스케일이 큽니다. 무토잖아요. 무토는 우리가 다른 말로 태산이라고도 하거든요. 듬직합니다. 듬직해. 그러니까 이게 여자지만 장군이잖아요. 그죠? 그런 일을 하게 된다니까요. 그리고 형제지간에도 꼭 나 같은 그런 형제들이 있잖아. 이 무토를 올리면 똑같이 무신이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형제들 간에는 어때요? 기회가 된다면 토생금 금생수 하잖아. 형제들한테도 잘합니다. 내가 할 수 있으면 여력이 된다면 형제들한테도 아낌없이 물질적으로 뭔가 보탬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거죠. 식신은 그냥 베푸는 거예요. 계산을 때리고 베푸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떤 명분이 있고 이것이 옳다 하면 그냥 거침없이 아낌없이 베푼다 그 말이죠. 그래서 무신은 통이 큽니다. 음식을 이렇게 만들더라도 음식 솜씨 좋겠죠. 어떻게 해요? 크게 뭔가를 만들어낸다 그 말이죠. 그래서 무신일주는 식상생재하는 거잖아요. 그죠? 식신생재. 그것도 편재예요. 그죠? 편재. 그러니 세상 살아나가면서 굉장히 부지런해요. 부지런하고 활동 능력 좋으면서 앞으로 뻗어나가는 자신감 가지고 토국수 토국수 하면서 열심히 일을 만들어 나가는 진취적인 그런 기상을 가지고 있고, 기회가 온다면 얼마라도 거물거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그런 일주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무신일주가 나아갈 길이 뭘까요? 자, 이 신금.
나의 재능이나 기술, 이 전문성을 익히는 겁니다. 두각을 드러내야 돼요. 장인 정신처럼 식신은 장인이거든요. 꾸준하게 내가 해오던 것이 남들 앞에 확실하게 드러날 수 있는 그런 면모를 발휘해야 된다. 그랬을 때 남들이 인정해주는 이러한 삶을, 이게 결과거든. 재성은 결과잖아. 큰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부지런히 나를 닦고 나의 능력이나 기술이나 재능을 만들어 나가십시오. 그게 무신이 나아갈 길이에요. 항상 또 진취적인 기상이라든가 자신감, 자존감 그거 잊지 말고 당당하게 굽힘없이 그렇게 나가면 반드시 인생에 있어서 뭔가 큰 목적을 달성하고 잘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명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신일주에 대해서 한번 풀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